Always be classy. 안녕하세요, 클래시TV의 클래시입니다. 오늘은 제가 판교를 가고 있습니다. 세계 3대 명차라고 불리는, 근데 제가 보기에 거의 원탑 아닌가? 롤스로이스를 취재하러 가고 있습니다. 지난 12월 6일에 출시된 롤스로이스 컬리넌 블랙배지 모델이 우리나라에서 첫 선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롤스로이스 코리아가 유튜버 몇 명을 선정을 하셔서 초대를 해주셨는데 그 중에 감사하게도 클래시TV가 포함이 됐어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롤스로이스 측에서는 기존에 출시되어 있는 모델들을 블랙배지 라인으로 하나씩 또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2016년 3월에는 이 제네바 모터쇼에서 레이스와 고스트의 블랙배지 모델을, 그리고 2017년에는 던 블랙배지 모델을 공개를 했고, 그리고 2년이 지난 2019년 12월 6일에 롤스로이스의 유일한 SUV 모델인 컬리넌의 블랙배지를 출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블랙배지 컬리넌은 역시 bespoke 라인이기 때문에 이 고객의 취향을 최대한 반영을 하는 그런 컬리넌을 만나볼 수가 있게 되고요. 블랙배지라는 이름에 맞게 검정색을 테마로 하고 있어요. 뭔가 밤의 웅장함 그런 느낌을 주는 어떤 컬러와 테마로 무장을 했다고 하고요. 아무래도 블랙배지 모델이 bespoke 모델이기 때문에 또 다른 옵션들이 많이 추가가 됐다고 해요. 굉장히 기대가 되고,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가격은 무려 5억 3,900만 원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시작. 말 그대로 집 한 채가 굴러다니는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블랙배지 모델들은 기존 모델들보다 더 좀 퍼포먼스도 좋게 고성능으로 출시가 되기 때문에 여러 옵션들이 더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 롤스로이스 코리아가 판교에 블랙배지 테마의 라운지를 오픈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쪽으로 저희가 초대를 받았습니다. 가면은 라운지 바도 있고 커뮤니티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다고 제가 정보를 접했거든요. 그래서 매우 기대가 됩니다. 그럼 이따가 도착해서 본격적으로 롤스로이스 컬리넌 블랙배지 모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롤스로이스 모터카 판교 라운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실게요. 드디어 롤스로이스 매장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아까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롤스로이스 컬리넌 블랙배지 모델을 드디어 제가 실제로 보고 만져볼 수가 <laughs> 있게 됐습니다. 오후현 주인님께서 컬리넌 블랙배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실 건데, 환희의 여신상이 또 다 블랙으로 나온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기존의 다른 롤스로이스 모델들은 환희의 여신은 검정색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 받침 부분은 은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네네,
컬리넌부터는 이제 밑에 받침까지도 전부 블랙으로 표현이 되어서 조금 더 대담한 그런 모습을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지금 그릴 부분도 블랙으로 다 된 건가요?
예, 맞습니다.
네.
외장에 있는 문 손잡이를 제외한 모든 크롬 부분이 다크 크롬이 적용이 되어서 전부 검정색으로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네. 와. 네. 무한대 표시가 블랙 배지의 상징이라고 들었는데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예. 저희 고객분들께서는 대부분 한계를 넘어서는 무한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그런 고객분들이 저희 이제 블랙 배지를 많이 선택을 해주신다라고 해서 이제 앞으로의 그런 무한한 가능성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는 무한대 로고를 모든 차량의 이제 안쪽 곳곳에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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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헤드라이트는 LED인가요, 이 부분은?
예, LED입니다. 그래서 팬텀 같은 경우에는 이 LED가 전체가 이렇게 동그랗게 감싸져 있는데 컬리넌 같은 경우는 눈썹처럼 위에 부분만 이렇게 표시가 되어서 예, 조금 강인한 그런 전사의 이제 팬텀을 호위하는 그런 전사의 모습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네. 네. 네네. 그러네요. 쌍꺼풀처럼. 네. 네. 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는 먼저 일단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서 야간 주행 시에 이제 상향등을 밝히셨을 때 최대 600m까지 이제 레이저로 이제 조금 밝게 비출 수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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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00m. 네. 네.
라이트 안쪽 부분이 이제 튀어나와 있는 정도가 각각 좀 차이가 있어서 조금 밖에서 봤을 때 입체감을 나타낼 수 있고요.
네. 그러네요. 네.
옆쪽에는 저희 롤스로이스 로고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무슨 갤러리 안에 딱 유리관 안에 전시되어 있는 그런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앞에서 봐도 굉장히 웅장한데 총장이 진짜 긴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혹시 어떤 차랑 좀 비유를 할 수 있을까요? 크기를.
흔히 크기를 비교하실 수 있는 차량이 이제 레인지로버의 보그 long body를 가장 많이 이제 비교를 하시는데, 예, 맞습니다.
네. 네. 보그 long body. 그냥 보그는 또 아니고. 와.
보그 long body보다 약 10cm 정도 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디자인이 이제 좀 각져 있는 디자인이다 보니까 위압감이라든지 상대를 압도하는 듯한 느낌을 앞쪽에서 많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보면은 휠이 또 굉장히 큰데 제가 듣기로 22인치 휠이라고 들었거든요.
예, 맞습니다.
네.
블랙 배지에만 전용으로 이제 적용이 되는 휠이고, 특히 이 디자인은 이제 블랙 배지 컬리넌에서 처음으로 적용이 된 디자인이에요.
네. 네.
그리고 그 안쪽에 있는 이 캘리퍼 같은 경우가 그동안은 저희가 항상 검정 색깔 캘리퍼만 사용을 했는데 컬리넌 블랙 배지부터는 이제 빨간색의 캘리퍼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빨강색이네요, 이거. 네. 네. 예, 드디어 이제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또 롤스로이스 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또 우산 얘기거든요. 네. 이게 우산이 또 굉장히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흔히 이제 소비자 가격 120만 원 정도.
얼마 정도?
예, 저희가 일단 외부에 특수한 이제 테플론 코팅이라고 하는 젖지 않는 이제 코팅이 되어져 있고요.
120만 원이요. 네. 네. 네네.
그리고 우산 자체의 뼈 같은 경우에도 카본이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젖은 상태에서 넣어놔도 부식이 되지 않는다는.
맞습니다.
아,
롤스로이스의 오너가 아니라면은 이 우산을 이제 소유할 수 없다라는 점도 이 우산의 가격에 좀 어떻게 보면 좀 영향을 미치지 않.
네. 따로 판매가 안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와, 여기는 또 조금 파랑색이네요.
예, 터치스라고 하는 이제 흔히 터키석 색상에서 모티브를 얻은 색상이고요.
네. 네. 네네.
검정색의 이런 터치스라는 터키색 색상으로 포인트를 준 실내입니다.
네. 네. 네.
롤스로이스가 가장 이제 강한 부분이 이제 외장 컬러라든지 이런 실내 내장 가죽의 컬러감이 다른 브랜드에서는 사실 흉내를 낼 수 없을 정도로 묘한 그런 컬러감을 가지고 있어서 실제로 보실 때랑 이제 뭐 사진이나 영상으로 보실 때가 또 느낌이 굉장히 또 다른.
네. 네. 네.
My name is Rosemary, and I work for Rolls-Royce in communications in Northeast Asia. We've had customers who have brought us flowers, for example, and asked us to match the colour of the interior of her car. Once we've created that colour for you, you can decide whether you would like other people to have access to the colour, or would you, if you'd like it to just be personal.
I can choose among the 4,400 colors, right?
44,000.
44,000.
44,000 plus colours you might want to invent yourself.
Wow.
Yeah.
Wow. 이 안쪽 내장재도 다 지금 가죽으로 되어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이제 벤틀리가 보통 소 10마리가 들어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저희는 보통 16마리에서 18마리까지 이제 소가 들어가고 있고요.
와, 거의 2배까지도 환경적으로 그렇게 좋은. 이 부분도 카본인가요?
예, 맞습니다.
야,
카본 무늬가 이제 기존에 들어가던 블랙 배지에 들어가는 카본과 문양이 이제 조금 다르게 돼서 이제 이쪽 도어 쪽이랑 이제 앞쪽 fascia 쪽에 들어가 있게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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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네요. 스피커는 혹시 카 오디오는 어떤 걸로 되어 있나요?
스피커는 이제 저희가 두 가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저희 오디오는 렉시콘사의 이제 최상위 등급 오디오가 들어가고 있고요.
네. 아, 네.
저희 롤스로이스를 위해서 따로 만들어둔 스피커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아,
그리고 지금 이 차량에 적용되어 있는 오디오는 비스포크 오디오라고 해서 이제 영국 이제 롤스로이스 굿우드 본사에서 차량의 특징에 맞게 각각 오디오를 새로 세팅을 한 롤스로이스 자체 제작 오디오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와. 자, 그럼 이제 저도 한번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롤스로이스 컬리넌 블랙배지. 근데 진짜 넓은 느낌이 좀 있네요. 네, 시트를 이렇게 막 조정을 하지도 않았는데 굉장히 좀 넓은 느낌이고, 저도 SUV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네, 근데 확실히 좀 더 뭔가 중압감 같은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딱 앉았을 때 가장 크게 느껴지는 게 이 바닥재가 엄청 푹신푹신해요. 이건 뭐예요?
이제 양털로 만들어진 이제 최고급 양털로 만들어진 매트입니다.
최고급 양털.
예.
네, 고급 호텔의 카페트를 밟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 버튼들이 굉장히 좀 많이 있는데 뭐 특이한 어떤 그런 옵션이 있나요?
기본적으로 Active Cruise Control이라고 하는 차간 거리를 조절해주는 그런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이제 들어가 있고요.
네. 네네.
그 외에는 일반 차량들과 크게 다른 버튼이 있지는 않습니다. 이제 뭐 볼륨 조절이라든지 이제 크루즈 컨트롤 시에 속도를 조절하는 그런 버튼들, 통화를 하고 음성으로 이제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조금 특이한 점은 저희 스티어링 휠이 다른 브랜드들 요새 이제 트렌드라고 할 수 있는 좀 두툼하고 작은 사이즈의 그런 핸들과는 좀 반대로 얇고 이제 큰 직경의 이제 스티어링 휠을 가지고 있다라는 게, 예, 맞습니다.
네. 네. 좀 클래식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네. 이 밑에 부분에는 이게 제가 보기에는 에어컨디셔너 같은데 이렇게 왜 두 줄로 되어 있나요?
예, 맞습니다. 이제 위쪽에서 나오는 바람과 아래쪽에서 나오는 온도를 각각 다르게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아, 조절을 할 수가.
이제 전통 방식의 이제 송풍구 제어 방식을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당겨져 있으면은 바람이 나오게 되고 눌러져 있으면은 바람이 나오지 않습니다.
네. 네. 아.
일반 차량들의 이제 크롬으로 된 송풍구들은 보통 플라스틱에 크롬을 도금을 해서 이제 만드는 방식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희 차량은 크롬을 통으로 이제 깎아서 만드는 방식을 사용을 해서 이 전체가 크롬으로 되어져 있어 때렸을 때 와인잔을 부딪히는 것 같은 그런 소리가 나게 돼 있습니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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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네. 엄청 프리미엄 럭셔리 카인데도 이런 어떤 클래식한 감성들은 그대로 살아있는 게 되게 특징적인 것 같아요. 이걸 뭐라 그러죠? 이 위.
기존까지는 저희가 Starlight headliner라고 이 천장을 불렀었는데, 이제 이번에 새로운 기능이 하나 추가가 되면서 Shooting Star headliner라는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네. 아, Shooting Star headliner.
예.
네. 네. 아, 뒷좌석은 보시면 legroom이 장난 아닌데요? 엄청 넓은데? 이 정도면? 제가 듣기로 이제 컬리넌이 5인승이랑 4인승 시트가 있다고 들었는데 지금 이건 5인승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옵션으로 가운데 이제 콘솔이 들어가게 되는 분리형 2인 시트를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가운데에 이제 콘솔이 들어가서 가운데 냉장고가 이제 추가가 되고, 시트의 각도, 이제 등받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reclining 기능이 추가가 되고요.
네. 아, 냉장고. 네. 아.
마지막으로 뒤쪽에 이제 트렁크 공간과 이 실내 승객석 공간을 완벽하게 차단을 시킬 수 있는 파티션 글라스가 추가가 됩니다. 트렁크 공간이 완전하게 차단됨으로써 뒤쪽에서 나오는 소음 등도 이제 막아낼 수가 있고요.
네.
승용차 같은 그런 승차감을 SUV에서 그대로 느낄 수가 있는 그런 옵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열 때는 이렇게 아날로그로. 그리고 밖에서 닫을 때도 이 정전식 버튼을 터치를 하면 이렇게 스무스하게 닫힙니다. 고급스러워요, 이런 디테일이. 자, 그럼 혹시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 수 있을까요?
예.
네. 아, 와, X5처럼 밑에도 이렇게 열리네요. 그죠?
예, 트렁크가 위아래로 따로 분리형으로 열리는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네. 제가 다른 컬리넌을 봤을 때 여기 막 의자도 달려있는 그런 것도 있던데 그건 뭐예요?
네, viewing suite라고 하는 이제 옵션이고요.
네.
선택 사양으로 이제 선택을 하실 수 있는 옵션입니다.
아, 네. 용량이 어떻게 되나요? 트렁크가 굉장히 넓은데
트렁크 공간은 이제 총 600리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600리터. 네.
골프백 기준으로는 최대 4개까지 실릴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골프백이 4개 실릴 수 있는 사이즈. 모두가 그렇겠지만 굉장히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차인데 제가 알기로는 시작가가 5억 3,900만 원부터 시작한다고 들었어요.
예, 컬리넌 블랙배지 기준으로 5억 3,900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끝은 얼마인가요? 네.
끝은 사실 저희 롤스로이스 이 블랙 배지의 로고처럼 무한대라고, 예, 그렇구나.
아, 그래요. 수고해주신 주임님 너무, 예, 감사드립니다. 예, 덕분에 컬리넌 블랙배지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롤스로이스 컬리넌 블랙배지 모델 저희가 한번 디테일하게 한번 알아봤는데요. 역시 굉장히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그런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가격이 비싼 만큼 그 값어치를 좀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고, 진짜 그냥 실제로 보시면 영상이 이게 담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웅장해요. 도로에서 만약에 제가 룸미러나 사이드미러로 보면 조금 위압감을 느낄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판교 라운지는 어떤 누구도 이제 들어와서 자동차를 보시는 건 가능하다고 하시니까요. 뭐 판교에 오실 일 있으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모든 클로버 여러분들 성공하셔서 이 블랙 배지 한 번씩 경험해 보실 수 있기를 제가 또 한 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클래씨티비 영상은 매주 일요일 저녁 9시에 정기 업로드가 되고요. 나머지 요일 중에는 수시로 추가 업로드가 됩니다. 자신감 가지세요. 당신은 멋집니다. Always be classy.